우선 제가 어젠가 그저께 여러분 TOTS 공격수 중에 그나마 두 명을 한번 써보면서 이거 괜찮나 하고 써봤는데 시몬 반자는 존나 쓰레기였어요. 근데 데이비드는 좋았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제가 반자를 팔고 또 이 두 명을 데려왔습니다. 셰르키랑 퀘크치, 이 두 선수로 한번 싸우려고 하는데 여러분 133 밑에서는 이제 쓸만한 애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 중에 제가 그나마 더 쓸만한 애들을 좀 챙겨오긴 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셰르키랑 케크치입니다. 둘 다 양발의 중앙 미드필더인데요. 셰르키는 공미라서 수비 스탯이 개낮아요. 이거는 완전 공격형 선수로 써야 돼. 키가 작지만 체감이 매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퀘크치는 이제 수비 스탯도 괜찮아서 중원 미드필더, 433 홀딩이나 424에도 쓸만한 그런 미드필더인데 이번에 노뽀로 나왔습니다. 근데 전에 나왔던 거는 마에스트로긴 하지만 놉놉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원에 쓰기 훨씬 괜찮았어. 라크기도 하고 놉놉이어가지고 많이 뛰어주면서 수비까지 많이 좀 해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퀘크치는 노뽀기 때문에 약간 좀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424에는 못 쓰고 홀딩에만 좀 쓸만한 그런 선수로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 두 선수를 한번 써볼 건데요. 진짜 선수들이 다 비싸요. CM 쪽이 진짜 완전 고갈 상태라서. 야, 마테우스 삼진도 3천억이에요 여러분 지금. 야, 진짜 없어. 그나마 로카텔리 정도? 그나마 로카텔리 정도에, 야, 이것도 2600억이야. 이게 실화입니까 여러분? 진짜 너무 비싸지 않아요? 시세가 진짜? 시세가 다 올라가서 진짜 아예 전체적으로 쓸 게 없긴 하지만 중앙 미드필더가 진짜 쓸 게 없어요. 그나마 페드리를 아직 써야 되는데 이거 사기 좀 그렇잖아. 껄끄럽잖아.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대비하고자 제가 조금 더 괜찮은 선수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지금 그 두 선수를 데려와봤고요. 퀘크치 넣어보고요. 셰르키는 여러분 수비 스탯이 박살나 있기 때문에 사이사이에서 중앙 미드필더로 쓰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셰르키를 쓸 거면 4둘둘둘에 CAM에 쓰던가 사이사이 공격수나 윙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굴리트랑 한번 바꿔서 셰르키를 윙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스트라이커에도 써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이 퀘크치 스탯 한번 보면은 체력은 9입니다. 페이스랑 민첩성은 300이 넘고 공격 수부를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질주 속도랑 볼 컨트롤, 반응도 발리슛, 결정력. 발리슛 이 스탯은 진짜 별론 것 같고 요즘 볼 컨트롤이 많이 튀어서 볼 컨트롤 올라가는 게 좋은 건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질주 속도가 339 가까이 나오고요. 민첩성은 288 정도 나오면서 heel to heel의 노뽀 그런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셰르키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에 써야 돼요 여러분. 수비에 쓰기 너무 오버잖아. 봐봐, 수비 스탯 봐봐. 박살나 있기 때문에 공격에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스트라이커, CAM, RW 이쪽에 쓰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지금 보면 슈팅 스탯이 매우 낮아요. 그래서 지금 중거리 슛이 너무 낮아가지고 파워슛이 안 좋을 것 같아. 근데 셰르키가 실제로 하는 거 보면 중거리 나쁘지 않긴 한데, 그치? 민첩성도 339가 나오고요. 지금 질속도도 320대가 나옵니다 여러분. 위치 선정도 그렇고 볼 컨트롤도 매우 높고 드리블도 좋아서 아마 체감적으로 매우 좋지 않을까. 조금 아쉬운 거는 기본 개인기가 레인보우라는 점, 거기다가 체력이 8이라는 게 조금 아쉽겠네요 여러분. 그쵸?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선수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과연 셰르키와 케크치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를 같이 안 해주네. 우선은 step over. 야, step over 가속이 사는 느낌은 아니네요 여러분 확실히. 자, 셰르키가 이번에 드블민이 다 올라가서 원이? 자, 여기 셰르키.
어? 셰르키 근데 체감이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니네? 어? 야, 셰르키 좀 둔한데? 확실히 CAM이라서 올라가는 게 달라서 그런가? 오, 레인보우. 야, 근데 야, 이거 쓰기 좀 힘든데? 키 작은데 체감이 조금 둔한 느낌이 있네? 카르바, 셰르키? 오, 셰르키 잠시만. 생각보다 많이 둔한데요? 엄청 둔한 편이네 이거. 셰르키 장턴 호잇. 약간 이게 커서 드리블용으로 써야겠는데 드리블이 터치가 긴 느낌이 있네요. 이런 거 받아주고 셰르키 플립플랩 볼민 다 올라가는 속도 쓰고 플립플랩. 아, 확실히 몸싸움에서 이기진 못하네요 여러분. 그치. 아, 방금 힐도 좋았는데. 테크치가 오히려 괜찮은데 나는 오히려 테크치가 체감이 훨씬 좋아. 이렇게 레인보우. 봐봐, 이게 뭔가 좀 보폭이 되게 짧죠? 카르바할. 테크치 주면은 여기서 far post 슈팅. 아, 홀리 쉣. 오호, 생각보다 좀 많이 별론데요? 이거 LW 두고 한번 써보자. 한번 시키고 패스 주고 기다려볼게요. 가면서 가면서 다. 봐봐, 체감이 뭔가 이거 키 작은 애 맞아? 이거 왜 야, 속도 수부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 FC모바일 자체가 스탯 구현이 좀 이상하게 돼 있는 것 같아. 뭐가 좀 오류난 거 아닐까? 스탯이 약간 맞지 않게 설정돼 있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요즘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차보자. 파워슛도 나쁘지 않게 나가긴 하는데. 와, 야 진짜 둔하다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왜 야 이거 볼민 올라가는데 맞아? 속도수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이게 속도수야 어떡해. 레인보우. 아, 셰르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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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발로 찬다고? 이거 안 되긴 했어. 뭔가 앙리 사준 사람이 판 거 아닐까? 내가 봤을 때? 그런 거이지 않을까? 그 카카를 살만한 그게 없어. 자, 우선 들어가 보자. 어? 슬리퍼 써주고. 너무 쓰기 힘들다. 이게 라크도 아니고 룰렛도 아니니까 뭔가 이게 야 너무 별론데? 스트라이크 한번 더 보자. 야 이거 진짜 개쓰레기인데? 야 마지막 스트라이크 한번 써볼게요. 진짜 나이스 케크치. 야 케크치는 이 1000억에 그냥 딱 적당하게 쓸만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1000억이잖아. 셰르키는 이게 케크치.
파워슛. 어? 왜 틀어서 차는 거야? 내가 퀘크치랑 쉐르키를 착각하고 있는 건가, 위치를? 플릭. 와. 난 진짜, 야, 이거 속도 수부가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속도 수부가 아니야. 이게 어떻게 속도 수부야? 이게 속도가 빨라 보여요, 여러분? 그림만 해놓고 다른 거 넣어놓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야! 볼! 쉐르키? 와, 볼이 왜 이렇게 튀냐? 파워슛. 이거 봐봐! 씨발, 중거리 슛 때 존나 낮은데 중기가 왜 들어가냐고. 스탯이 낮은 게 좋고 높은 게 안 좋고. 게임 개신 같은데 진짜 넥슨이 개새끼들아. 니네 스탯 배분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진짜로? 이거 한번 뜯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한번 뜯어봐봐. 이게 스탯이 정말 반영이 너무 안 돼. 씨발. 존나 따라오네, 애들. 개쓰레기네 이거. 쉐르키 10점 만점에 3점. 존나 개쓰레기. 넥슨이 만든 개쓰레기. 명작입니다. 명작. 속도 수분데 체감이 안 좋고 드볼민이 올라가는 느낌 전혀 안 듭니다. 그리고 퀴크치는 그냥 가성비 중미로 쓸만한, 지금 1000억대로 쓸만한 중미가 진짜 없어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가성비로 쓸만한 충분한 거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 노보라서 사이사이 못 씁니다. 그냥 딱 적당한 가성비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쉐르키는 정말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진짜로 아닌 것 같아요. 나 이거 지금 엔진 바꿔야 돼. 지금 너무 큰일 났습니다. 저희가 랭커고 게임을 얼마나 하는데 모르겠습니까? 넥슨 직원분들보다 저희가 몇십 배 몇백 배는 많이 해요. 너무 심해. 좀 바꿔주세요.